동사에 ing를 붙이면은 이 세 가지가 가능하다라고 했지. 그지? 자, 첫 번째는 뭐가 가능하다 했죠? 어, 동명사. 자, 동명사라고 부르면은 동명사는 해석을 어떻게 해? 여기다가 동명사를 적어볼게. 동명사는 해석을 어떻게 하지? 어, 뭐뭐 하는 거? 어, 좋아. 뭐뭐 하는 것. 자, 그러면 동명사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하고 위치가 어디에 있어야 되는 거야? 위치가? 이게 중요한 거야, 그죠? 어, 위치는 명사니까 명사는 어디 있습니까, 항상? 이 명사라는 거는 항상 동사 기준으로 앞에 있는 주어, 그리고 목적어, 아니면은 보어. 여기 자리에 가는 거를 우리가 동명사라고 하고, 해석은 뭐뭐 하는 거라고 해. 그지? 음. 자, 그럼 동명사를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어떻게 표현한다 했죠? 얘도 나름의 주어가 있기 때문에 의미상 주어가 있을 것 같은데, 의미상 주어는 어떻게 표현한다 했어? 어. 아, 맞아. 소유격으로 하고. 자, 여러분이 좀 주의해야 되는 것은 뭐 전치사 다음에 여기 ing가 나오면은 아, of에 대한 목적어구나. 그지? 그리고 얘에 대한 또 의미상의 주어를 앞에다가 여기다가 쓰면 되는 거야. 뭐 his studying, 그가 공부하는 거. 이해됐어? 어. 자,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해야 되는 게 얘도 나름의 뭐가 있어? 시제와 태가 있다 했잖아. 한 시제 이전 과거는 어떻게 쓰니? 한 시제 이전 과거는 시제 어떻게 썼어? having 피피라고 썼죠. 어, having pp 하면은 뭐뭐 했던 것은 이렇게 하면 되고, 자, 태는 어떻게 나타냈습니까? 뭐 뭐뭐 되어지는 것은 하면은 being 피피야. 그러니까 항상 의미상의 주어를 보고 나서 얘가 뭐뭐 되는 것은 하면은 being pp 이렇게 쓰면 되겠죠? 어, 자, 좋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넘어와서 얘가 우리 뭐라고 쓸까? 음, 현재 분사니까 현재 분사가 하는 역할은 뭐야? 형용사, 형용사. 오케이? 어, 형용사. 형용사는 무슨 역할을 해? 맞아. 명사를 수식하지. 이거 머릿속에 다 외워야 돼. 바로바로 튀어나오게. 어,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위치가 어디에 있어? 이렇게 여기가 명사가 있으면은 명사 뒤에서 얘를 이렇게 수식하는 거야. 그럼 뭐뭐 하는 명사는 이렇게 하면 되죠. 위치가 중요하니까 해석을 뭐라고 한다고? 뭐뭐 하고 있는 명사는 이렇게 한다고요. 이해됐어? 오. 자, 선생님, 그러면 여기 위치는 명사 뒤에서 얘를 수식하는 건지 알겠어요. 거기까지는 알겠는데요. 근데 ing 쓰는 게 맞아요? 아니면 pp 쓰는 게 맞아요? 이게 고민될 수 있단 말이야. 무슨 말이냐면은 봐봐. 명사가 있어. <clears throat> 여기에 ing 쓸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야? 뭐뭐 하고 있는 명사 이렇게 되지만 얘가 아니고 이렇게도 된단 말이야. pp. 피피가 뭐야? 동사 ed 붙인 애들. 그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석할 거야? 뭐뭐, 잘 봐. 해석 적어볼게. 뭐뭐 된 아니면은 뭐뭐 당한 명사 이렇게 쓴단 말이야. 자, 예를 들어 볼까? 구워진 빵 어떻게 쓴다고? 구워진 빵? 구워진 빵? 어, baked bread. 근데 오븐에서 구워진 빵은?
너 방금 뭐라고 했어? Baked bread라고 했잖아. Baked 그 다음에 bread. 어, 그럼 구워진 빵이네. 구워진 빵. 그럼 오븐에서 구워진 빵 어떻게 써? From oven? 어, 그것도 좋아요. 근데 이렇게 쓰는 거야. 제가 bread 그 다음에 baked 그 다음에 in the oven 이렇게 쓰는 거야. 어, 선생님 왜 이렇게 써요 했더니 봐봐, 잘 기억해. 형용사가 한 단어를 쓸 때는 앞에 쓰는 거야. 이거 알겠어? 그래서 baked bread 이렇게 쓰면 되고, 만약에 한 단어 이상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보통 뒤에서 좀 어려운 말로 후치수식이라고 하는데 그것까지 알 것 같고요. 명사 다음에 긴 형용사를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이해됐니? 어. 자, 그럼 우리 하나만 더 연습해볼까? 야, 공부하고 있는 그 남자 해봐. 교실에서 공부하는 그 남자 해봐.
어, 선임.
그래, 아니야. 그 남자부터 해야 되는 거야. 항상 명사를 먼저 생각하고 짧으면 앞에 두고 길면 뒤에 두면 되잖아. 그러니까 the man이라고 써볼게. The man, 남자 남자인데 어떤 남자예요? 교실에서 공부하고 있는 남자니까 뭐라 쓸 거예요? Studying이야, studied야? 어, studying 다음에 in the 뭐 classroom 이렇게 써볼게. 뭐 그러면은 이제 넌 이거를 고민해야 되는 거야. 아, 교실에서 공부하고 있는 남자 이것까지는 알겠는데 선생님 얘는 왜 baked고 얘는 왜 studying입니까? 이 차이를 알아야 된다. 자, 그럼 너한테 물어볼게. 이 차이를 결정한 게 누구야? 차이를 결정하는 게 누구야? 누구긴 누구겠어. 의미상의 주어일 거 아니야. 알겠어? 항상 주어가 결정한다니까? 봐봐, 얘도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형용사로 쓴 거지만 원래는 동사잖아. 그럼 동사면은 주어가 있잖아. 그 주어는 누구야, 그러면? 누가 결정했어? The man이 결정했지. 아래는 누가 결정했어? Bread가 결정했지. 그러면 의미상의 주어는 누구야? 의미상 주어는 수식받는 명사야. 오케이? 그러니까 항상 명사 뒤에 이렇게 나오면은 시험에 나오면은 아, 얘가 얘를 하나? 아, 얘가 얘를 당하나? 이거를 고민하면 돼. 근데 그게 헷갈리면은 아예 이 형식처럼 만들어서 주어 쓰고 he 뭐 is 다음에 studied가 맞나? Studying이 맞나? 아니면 studied가 맞나? 이런 거로 네가 바꿔봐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될 거야. 알겠어? 항상 수식받는 명사 결정하는 거야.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시제는 어떻게 쓰면 돼? Having pp. 수동이면은 being pp 쓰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지? 자, 그럼 일로 와봐. 아, 일로 와면은 얘가 지금 명사, 형용사 나왔으니까 나머지 하나는 뭐겠어? 맞아, 당연히 부사겠지. 자, 부사면은, 부사는 우리가 뭐라고 해? 보통 사람들이 분사로 이루어진 구문이라고 해서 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거야.
분사구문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은 잘 봐. 부사절 들어봤어? 부사절? 뭐 있을까? 접속사가 시간, 이유, 양보, 조건, 부대상 이런 거 들어봤지, 중학교 때. 그죠? 어. 자, 아무튼 부사절을 접속사 없애고 주어 같으면 지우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뭐 한 거예요? 부사구로 바꾼 것이 바로 분사구문이야. 선생님, 부사구문도 왜 분사구문이에요? 하면은 분사를 이용했기 때문이야. 여기까지 됐어? 음. 자, 그러면 선생님 분사구문인데 분사구문도 해석을 어떻게 하면 돼? 해석을. 해석을 얘는 뭐라고 해? 뭐뭐 하면서라고 하면 되는 거야. 뭐뭐 하면서. 자, 그럼 위치는 어떻게 생겼어? 자, 문장이 이렇게 있어. 원래 문장이 있어. 문장 앞에서 이 앞, 얘 주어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거야. 주어에 대한 설명을 해. 그럼 어떻게 써? ing 쓰거나 아니면 pp 쓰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얘는 해석을 어떻게 해? 뭐뭐 하면서. 피피는 뭐야? 뭐뭐 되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근데 문장 끝났어. 근데 여기에다가 분사구문 쓰고 싶어. 그럼 네가 뒤에다 써도 돼. 알겠어? 자, 다만 기억해야 될 건 또 이거야. 그럼 ing 쓸래, pp 쓸래가 또 시험에 나올 거 아니야? 그건 누가 결정해? 어? 맞아. 그건 누구야? 요 주절의 주어. 자, 적어볼까? 의미상 주어는 의미상 주어는 누구예요? 주절의 주어예요. 왜 그런 거예요? 이거 한 번만 설명하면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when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고 나서 콤마 주어가 동사할 때지. 주어가 동사할 때. 그 다음에 주어는 동사입니다. 목적어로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여기서 얘가 귀찮아서 지웠어. 음. 그럼 얘랑 얘랑 똑같아서 얘도 지웠어. 그러니까 이걸 뭐야? 그냥 ing 달아준 거야. 납득돼? 그래서 얘가 하면은 ing, 얘가 당하면 우린 피피를 쓰는 거야. 납득됐니? 자, 그러면 중요한 건 뭐야? 분사 구문은 부사구야. 해석은 어떻게? ing면은 뭐뭐 하면서, 피피면은 뭐뭐 되면서. 어, 야, 그러면 우리 예문 하나 해볼까? 어, 친구랑 놀면서 나는 아빠를 봤다 해봐. 친구랑 놀면서. 어, playing, 그 다음에 playing, 뭐 hanging around 상관없어. playing, 그 다음에 뭐 with friend, with friend, 그 다음에 I saw my father 이렇게 쓰면 되겠네? 맞아? 어, 이런 거야. 그러면 원래는 뭐겠어? When I was playing with my friend. 그때 when 싹 지우고 I 지우고 그 다음에 played ing 덜어줬겠죠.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은 아, playing이야. 선생님 왜 played가 아니고 playing이에요? 다시 얘기하지만 누가 결정해? 내가 하면 ing로. 그럼 내가 놀면서 친구랑 놀면서 나는 아빠를 봤어. 이렇게 되는 거야. 야, 이것도 웃기지? 내가 놀면서 내가 아빠를 봤어. 한국 사람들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 그러니까 외국인도 마찬가지인 거야. 놀면서 이렇게 바꾼 거야. 그게 바로 분사구문의 느낌인 거지. 이해됐어? 놀면서 아빠 봤어.
오케이? 아. 자, 그러면은 지금 ing로 다시 정리를 해보자. ing를 가지고 명사, 형용사, 부사를 만들 수 있어. 그럼 명사는 뭐라고? 동명사. 위치는 어디야? 주목보. 자, 명사, 동사를 가지고 형용사를 만들 수 있어. 위치가 어디야? 아, 명사 뒤. 그지? 한 단어만 앞이겠지. 근데 ing, 피피인지 누가 결정해? 어, 주어. 어, 의미상의 주어. 그 의미상의 주어 누군데? 형용사에서는? 수식받는 명사라고. 그지? 어. 그럼 분사구문은 뭐야? 부사절을 부사구로 바꾼 거야. 이때도 ing랑 pp 쓸 수 있는데 그걸 누가 결정해? 맞아. 주절의 주어가 결정하는 거야. 얘가 하면은 ing, 얘가 당하면은 이게 제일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시제 있으니까 뭐라 쓰면 돼? 한 시제 이전이면은 과거에 뭐뭐 했으면서 주어는 동사는 현재 이거 한다면 having pp 쓰면 되는 거야. having pp. 알겠니? 아, having pp. 자, 여기까지 한번 정리합시다. 음. 음. 자, 이 분사가 오형식에도 이렇게 쓰이거든. 자, 그러면 쏟아지는 rain 자체가 남겼다 street를 잘 봐. 그럼 쏟아지는 rain이 뭐가 되는 거야? 주어가 되는 거잖아. 쏟아지는 rain이. 자, 남겼다라는 것은 아, 얘가 오형식이야. 그지? 그러면 street가 목적어야. 그 다음에 얘는 목적어에 대한 보충 설명이잖아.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러면 선생님 여기 flooding 써요? flooded 써요? 그러니까 ing 쓸래, ed 쓸래 이런 것도 시험에 나올 거 아니야? 그럼 그건 누가 결정해? 어, 목적어 결정하는 거야. 왜? 목적어에 대한 보충 설명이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는 street 다음에 아, 얘가 잠기게 하는 게 아니고 잠겼으니까 flooded가 맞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또 하나 실제 시험에서 꿀팁을 하나 주면은 만약에 flooding 잠기게 해. 그러면 뒤에 뭔가 또 의미상의 목적어가 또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뒤에 여기에 명사 같은 게 있으면 보통 ing고 아니면은 flooded 이런 식으로 쓰이면은 뒤에 아무것도 없거나 부사구 정도만 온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 이해됐어? 어. 자, 나는 그 빵을 굽고 있는 사람들을 봤어 하면 어떻게 쓸 거야? 빵을 굽고 있는 사람을 봤어 하면은 한번 해볼까? I 다음에 뭐라 쓸 거야? saw 봤다지. 그럼 이게 오형식이잖아. 그죠? 어, 그 다음에 사람들이니까 뭐라고 쓸 거야? I saw 그 다음에 people 그 다음에 뭐 who is baking 뭐 이렇게도 쓸 수도 있지만 여기에 오형식이니까 우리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써보자고. 그러면 baking이야 아니면은 baked야?
Baking? 어, 맞아. 사람이 구워진다. 이건 너무 잔인한 거죠. 그래서 baking이 맞는데 I saw people 다음에 baked 하면 뒤에가 아무것도 없어야 되고 예를 들면 뭐 오븐에서 구워져 하면은 갑자기 in the oven, in the oven 뭐 이런 식으로 쓰지. 이거는 이렇게 되는 거고. 야, 그럼 baking the bread는 뭐야? 빵이잖아. 이해돼? 빵이니까 이런 식으로 baking 쓰면 명사가 오고 baked 쓰면 이렇게 부사구만 온다고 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자, 요거 하나만 같이 적고 나서 우리 뒤로 가봅시다. 음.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의미상의 주어가 목적어인데 얘가 하면 ing, 얘가 당하면 피피인데 그때 헷갈릴 때는 그 뒤까지 한번 봐라. 그럼 너도 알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음, <clears throat> 여기 다 넘어가고 자, 요 분사구문 만드는 거는 어, 분사구문 만드는 거 한 번만 볼까? 우리 몇 개만 연습해보자. 어차피 시험에 나오니까. 자, 우선은 부사절이거든. 부사절은 뭐가 있어, 선생님이 아까? 부사절? 부사절. 부사절 어떻게 만들어? 부사절은 원래 문장이 이렇게 있는 거야. 음, 원래 문장이 있는데 얘에 대해서 부연 설명하기 위한 게 부사절이야. 여기까지 이해됐지? 자, 그럼 여기에 쓰이는 게 뭐 있냐면은 시간, 아까도 했는데 이유, 양보, 조건, 부대 상황 요 정도. 여기에 해당하는 어, 접속사 다음에 조동사 있거든. 하나씩만 대표적인 거 해볼까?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뭐 있어? 어, 맞아. When. 어, 그 다음에 이유는 because나 as겠죠. Because 아니면은 as. 양보도. No, 맞아. 양보도 있고 though, although, even though, even if, though series. 그리고 as도 있고요. 조건은 if 또 뭐뭐가 아니라면 unless. 좋아요. 부대 상황은 뭐뭐 하면서니까 as겠죠. 이해됐어? 어. 야, 그러면 요런 거에서 얘를 없애고 뭐 하는 거야? 여기 나왔지? 여기 뭐라 했어? 접속사를 없애고 생략하고, 그지? 여기에 쓰인 주어랑 뒤에 쓰인 주어가 같으면은, 잘 봐. 여기에 있는 주어랑 뒤에 있는 주어랑 같으면은 주어를 생략하고 얘에다가 ing를 걸면은 바로 분사구문이다. 이렇게 만드는 거야. 요거를 선생님이랑 몇 개만 연습을 해보고 싶은데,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거 한번 해볼까? 요거? 음. 첫 번째 거 나랑 같이 해보자. 자, 해석은 알죠? As I didn't know which course to take, I decided to ask for advice니까 야, 내가 몰랐었기 때문에 라고 해석하면 되잖아. 뭐를? Which course? 어떤 코스를 to take? 취할지를 몰랐기 때문에. 그럼 여기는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얘에 대한 설명인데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부사절이라고 한다고. 이 부사절인데 아, 몰랐기 때문에 I decided to ask for advice. 나는 충고를 구하기로 결정했다. 첫 번째 뭐 하라고? As 지우라고.
두 번째, 주어 주어 같은지 봐봐. 주어 똑같지? 그럼 앞에 걸 지우라고. 자, 그러면 얘를 뭐라고 할 거야? knowing이라 바꿀 거 아니야. 그럼 knowing이라는 분사구문이잖아. 거기에 대한 이 부정은 어떻게 써? 맞아. 앞에 not만 쓴다. 그치? 우리 배웠지. 동명사도 not 썼잖아. 그런 식으로 knowing이라 쓰고 앞에 not만 쓰면 not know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분사로 쓰여진 구문이니까 이제 분사 구문인 거지. 근데 원래는 얘였다는 거야. 오케이? 이게 바로 분사구문. 그래서 모르면서 어떤 코스를 밟을지를 나는 요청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왜 이렇게 썼는지 한번 선생님이랑 한번 보자. 자, 두 번째 것도 한번 봐봐. 음, 두 번째 거 보면은 자, after they had recognized. 아, 뭐 한 다음에? 그들이 깨달은 다음에 뭐를? 식물의 가치를 깨달은 다음에 그들은 노력했다. 보존하려고. 뭐를? 이게 식물이겠죠. 식물을 보존하려고 했다. 선생님, 그러면 얘도 분사구 만들 수 있어요? 이건 시험에 나올 거야, 아마. 고등학교 가면은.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after를 지우기로 했잖아. 그럼 지우는 거야. they they 똑같잖아. 그러니까 지울 거야. 근데 세 번째가 남았어. 이게 뭐야? had 피피는 상대적으로 이전 과거잖아. 얘는 그냥 과거야. 근데 상대적으로 이전 과거야. 그럼 어떻게 한다? 한 시제 이전으로 써야 된다. 이해됐어? 분사구문에서 한 시제 이전은 어떻게 쓰기로 했어? 그래, having pp 여기 써있잖아. having pp 어디 있어? 선생님 어딘가 썼는데. 안 보이나? 어, 여기 있네. having pp. 그지? having 피피니까 여기도 having recognized 이렇게 쓴 거야. 이제 이해되세요? 음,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이전 과거에 깨달은 다음에 뭐를? 식물의 가치를 깨달은 다음에 그들은 노력했다. 식물을 보존하려고 이렇게 하면 되지. 이게 바로 아, 분사 구문이구나. 선생님, 하나만 더요. 얘는 왜 viewed예요? 왜 viewed예요? 자, 같이 해볼게. 만약에 그 인형이 보여진다면 어디에서? 이 각도에서 보여진다면 그것은 누구야? 인형이겠죠? 인형은 looks 보이는데 좀 더 매력적으로 보일 거야. 야, 그러면 나랑 같이 해보자고. if 지워도 돼? 지워? 어, 지울게. 여기 the이랑 it이랑 똑같은 거니까 지워도 돼? 어, 그럼 지울게. 자, 그러면 얘 being이지? ing니까 얘가 동사야. being viewed from this angle. 이 앵글에서 보여지면서인데 being은 뭐돼? 이런 식으로 생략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피피만 남는 거야. 그리고 나면 여기 it 대신에 여기 뭘로 써야 돼? 인형으로 써줘야지 인형인 줄 알지. 자, 그러면 아까 내가 ing인지 피피인지 누가 결정한다 했어? 어, 주절에 주어. 그러면 인형은 지가 봐 아니면 보여줘? 맞아. 그래서 viewed 이렇게 쓴 거예요. 이해됐어, 이제? 어, 자, 인형이 이 각도에서 보여진다면. 자, 그리고 내가 얘기했지? pp 다음에는 뭔가 목적어가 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전치사구나 부사구가 온다고. 이걸 보고도 알 수 있다고. 그지? 어, 인형이 보여지면서, 이 각도에서 보여지면서 좀 더 매력적인 것 같아. 납득됐네? 자, 그러면은 요거 표시하면서 하나, 어, 음, 여기까지만 우선 표시해 봅시다. 이 정도 알면은 문제 풀 때 편할 것 같아. 요거 다 적고 위에 먼저 이거 먼저 적어. 어디 있어? 어, 시간, 이유, 양보 조건, 부대상. 요거를 접속사 지우고 주어 같으면 지우고 ing를 걸어서 했다. 음.
다 적었어? 음, 아래로 가서 이거 표시할까? 음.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자, 그럼 그 다음으로 좀 넘어가서 어, 분사구문에서 우리가 확인할 게 있는데, 자, with 분사구문에다가 별표 하나 쳐봐. 음. 자, with에 대해서 짧게 정리하면은 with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명사가 나와. 어, 사람이야. 사람이면 뭐라고 하니? with 다음에 사람 나오면은 그 사람과 함께 이렇게 많이 해석하잖아. 그지? 아니면은 with 다음에 명사가 나왔는데 사물 명사야. 그러면은 뭐뭐를 가지고서라고 하고, 자, 세 번째 잘 들어. 얘가 시험에 이제 나오는데 with 다음에 음, 목적어가 나오고 나서 세 가지가 가능한데, 첫 번째로는 ing, 두 번째로는 pp, 세 번째로는 전치사구. 이렇게가 시험 많이 나오다. 음. 뭐냐면은 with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ing, pp, 전치사구 나오면요. 이때는 with 분사구문이라고 우리가 부르면서 해석을 뭐뭐 하면서라고 해. 뭐뭐 여기다 적게 그냥 이거는 뭐뭐 하면서 아니면은 뭐뭐 한 채.
아니면 뭐뭐한 상황 속에서, 이런 식으로 해석을 많이 하거든. 어, 요거 한번 적고 선생님이 아래에서 한번 문장 보여줄게. 아, 명사는 뭐뭐 함께, 사물은 뭐뭐를 가지고서. 근데 목적어 다음에 ing나 피피나 전치사가 나오면은 뭐뭐 한 채, 뭐뭐 한 상황 속에서. 자, 적었으면은 선생님이랑 하나 영작해 봅시다. 자, 다리를 꼬은 채 그는 말을 했다. 어떻게 쓰면 될까? 뭐뭐 한 채가 with니까 with 먼저 쓸까? 그 다음에 다리를, 다리가 목적어야. 그럼 뭐 어떻게 써? With his le, legs 이렇게 쓰면 되죠? 얘가 목적어네. 자, leg가 지가 다리가 지가 꼬아 아니면 꼬아져. 꼬아지니까 어떻게 쓰면 되는 거야? Crossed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럼 봐봐. 얘도 with 분사구문인데 이게 굳이 왜 나왔냐? 얘가 하면 ing고 얘가 당하면 피피다. 얘를 기준으로 봐라. 해석은 뭐뭐 한 채. 그러면 그의 다리를 꼬은 채, 그 다음에 콤마 다음에 뭐 쓰면 되는 거야? He talked. 그는 말을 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오케이? 아. 자, 한번 요거 적고 나서 음, with his legs crossed, he talked. With his legs crossed, he talked. 자, 그 다음에도 여기 나왔지. 자, he lay, 그는 누웠다. lie의 과, 과거야. 그는 누웠다. 자동사 on the sofa, 소파에 with 뭐뭐 한 채 그의 팔을 겹친 채. 오케이? 어, 그리고 잠에 들었습니다. 라는 거야. 이해됐니? 자, 아래로 가서 비인칭 어쩌고 나오는데 요거는 한 두 개만 봅시다. 어, judging from 다음에 ing 하면 뭐뭐로 판단하면. 그리고 generally speaking 하면 뭐 일반적으로 아니면 roughly speaking 대충 말하면 하고 독립분사구문. 그러니까 주절의 주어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 그냥 보통 사람들이 그렇게 할 때 그냥 여기다가 독립분사구문이라고 부르는 거야. 왜요, 선생님? 예를 들어 왜 it이 결정한 게 아니고 여기도 여자가 결정한 게 아니고 그냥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거야. 오케이? 자, 독립분사구문 보시면 되고 요 연속 동작이랑 동시 동작은 어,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큰 의미는 없고 and 대신 쓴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자, 여러분이 하나 봐야 될 거는 여기 육 번 요거 하나 봅시다. 음, 육 번에서 얘도 마찬가지로 as he was unable to explain the problem이니까 그가 설명할 수 없었기 때문에 뭐를, 그 문제를 그는 remain 유지했다. 조용히 유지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도 as 지웠어. 그 다음에 he랑 he랑 같으니까 지워도 되니? 어. 자, 그럼 여기에 was를 뭘로 쓸 거야? being으로 바꿀 거지? 그러면 being unable to explain the problem, 콤마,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being은 뭐 된다? 생략이 가능하다고. 그럼 여기 뭐만 남아? 이런 식으로 형용사만 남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Unable to explain the problem, he remained calm. 이런 식으로. 이해됐니? 어. being이 있어도 되고 being이 없어도 되고. 그래서 형용사가 나오고 나서 쭉 이어진 다음에 콤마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은 아, 여기에 being이나 having 피피가 생략된, having been이 생략된 분사구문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만 정리하고 마무리하자.
근데
음.